POB 활용법 하나 더. 특히나 jewel에서 이게 좀 좋아요. Jewel. 자, 아이템 하나 만들어봐요. Craft item 체크. 자, jewel이죠. 두 가지가 있죠. 자, 먼저 이거 해볼게요. 자, Crimson. 내 build가 어떤 jewel을 껴야 데미지가 올라가는지. Jewel에 옵션이 굉장히 많죠. Jewel에 어떤 옵션 붙는지 알아야지 검색을 할 거 아니야, 그죠? 자, 보는 거예요. 저는 뭐 써요? 한 손이에요. 쌍수. Dual이고 melee고요. 공격, 범위, 물리 공격이죠. 자, 이거를 기반으로 POB로 찾는 거죠. 자, 어디 봅시다. 한손검 쓰죠? 쌍수 attack speed 되겠죠? 한손 melee weapon 되겠죠? Sword 되겠죠? 또 봐요. 자, critical 기반이죠? 되겠죠? 한손검의 critical. 자, dual의 critical 쌍수죠. 한손검의 극대화 피해. 그리고 피도 중요하죠. 한손검의 데미지, 쌍수의 극대화 피해. 자, 이게 어디 있는 거예요? Jewel의 접두사에 온다. Jewel의 접두사 두 개까지 붙는데 이것들 중에 두 개가 붙는 거예요. Prefix 했죠? 접두했죠 지금? 자, 전미 가볼게요. 전미 체크. 또 봐요 쭉. 자, 이것도 되겠죠? 전체 increased damage요. 되고요. Attack speed 되죠. Global critical chance 되죠. 아까 뭐라고 했어요? Melee라고 했죠? 되죠. 이거 돼요? Elemental skill 아니죠? 안돼. 극대화 피해 되죠. Melee 극대화 피해 되죠. Elemental skill 아니죠? 레지가 필요한 분은 레지 넣으시고, 레지 넣으시고 또 쭉 봐요. 본인의 캐릭터에 필요한 옵션을 아셔야 돼요. Melee damage 되죠? 제 캐릭터는 투사체가 아니에요. Area damage 되죠? Attack speed 있죠? 되죠 이것도. 근데 뭐 된다고 다 집어넣지 마시고 내가 챙기고 싶은 옵션 넣는 거예요. 그럼 검색 어떻게 해요? Trade 사이트에. 제가 아까 겁나게 입력한 게 다 이거예요. 제가 안 보고도 어떻게 아느냐? 저는 많이 해봤으니까 아는 거죠. 저걸 쫙 집어넣고 이 중에 3개에서 4개를 찾아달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카운트. 요거 기본 상태가 and로 돼 있죠. 카운트로 하고 옵션 어떻게 넣어요? 이거 그대로 넣는 거예요. 하나 해볼게요. 자, 글로벌 물리 피해. 이것도 좋아요. 그죠? 왜냐면 저는 물리니까. 찍어. Edit. 다 긁어요. 여기까지 긁지 마시고 뭐 이 정도면 긁어도 돼요. 이렇게 컨트롤 C 됐죠? 다시 와요. 여기다가 필터 하나 추가. 컨트롤 V. 보이죠? 이거 체크. 입력이 됐다. 그죠?
옵션 한 줄 입력된 거예요. 또 해봐요. 또 뭐가 있나 또 보는 거예요. 이게 좋겠네. 그죠? 해당이 되죠. Edit 긁어요. 숫자까지 긁으면 안 돼요. 이 옵션의 내용만 긁어요. 컨트롤 C 돌아와요. 추가 컨트롤 V. 있어요 없어요? 있죠. 추가. 이렇게 쉽죠? 이게 어렵다고 하는 분은 없을 거야. 왜냐? 선택하고 edit 눌러가지고 긁어서 컨트롤 C. 이거는 내 캐릭터 공부하고 자시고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죠? 그냥 컨트롤 C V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한 땀 한 땀 다 집어넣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다 넣었다고 가정해요. 다 넣었다 지금. 그죠? 다 넣어가지고 아까 어떻게 한다고요? 자, 카운트 상태로 만드는 거예요. 이거 누르시고 카운트 하고 이 많은 옵 중에 나는 4가지를 보고 싶다. 어떻게 해요? 4. 한 가지만 줘. 1. 자, jewel은 총 4가지 옵션만 달려요. 5라고 하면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오죠. 총 4가지니까. 4. 저는 레지가 필요해가지고 이렇게 따로 챙겼어요. 자, 내가 이 중에서 필수로 챙기고 싶은 거는 이렇게 따로 챙기셔야 돼요. 필수가 아닌 있어도 좋고 없어도 그만인 것들. 물론 없으면 안 되겠죠. 아무튼 필수까지는 아닌 고정시키고 싶지 않은 그런 것들은 이렇게 카운트 두시고, 내가 반드시 챙겨야 되는 옵션 그런 거는 이렇게 그룹을 따로 파요. 파서 and 해가지고 여기서 내가 필수 옵을 입력하는 거예요. 전 레지가 필요하니까 레지로 했죠. 자, 이렇게 만약에 필수 옵을 한 줄 썼어. 필수 옵을 한 줄 쓰면은 몇 줄 남아요? jewel은 3줄 남죠. 총 4줄이니까. 한 줄을 사용했으니까 3줄밖에 못 붙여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3줄 검색했어요. 그죠? 근데 필수 다 필요 없다. 나는 필수 챙기고 싶은 게 없어. 그러면 안 해도 돼요. 전부 다 카운트 하셔가지고 여기다 4줄 하는 거예요. 자, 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jewel, any jewel 체크하시고, 다른 거 뭐 jewel은 특별히 체크할 게 없어요. 요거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서치 나오죠? 많이 나오죠. 자, 가장 복잡한 옵션이 제일 많은 jewel에 대해서 이렇게 공부했으니까 나머지 jewel보다 훨씬 쉬워요. 그래서 이 POB를 가지고 트레이드 사이트에 아주 현명하고 똑똑하고 깔끔하고 빠르고 정확하게 검색하는 방법 알아봤어요. 이렇게 검색을 잘하니까 제 빌드가 싼 거예요. 아시겠죠? 검색을 못하면 개똥 같은 아이템을 비싸게 주고 사는 거예요. 봐봐요. 얼마짜리예요? 4줄 꽉꽉 들어찬 아이템이 2카밖에 안해. Jewel 데미지 꽉꽉 채워져 있는데 2카밖에 안해요. 막 10알터고 싸요 비싸요? 싸죠. 근데 막 비싼 빌드 보면은 jewel값 하나에 막 액잘 단위 가죠. 그런 거 아무짝에 쓸모 없어요. 물론 뭐 그렇게 하면 좋긴 하겠죠. 근데 굉장히 비효율적이다.
무기 또 구하는 거 힘들어하죠. 무기. 자, 크래프트 아이템 타입. 저는 한손검이니까. 자, 한손검은 일반 이렇게 소드가 있고요. 또 thrustering sword가 있어요. 두 가지요, 두 가지. 얘는 덱스 기반의 한손검이에요. 근데 전체적인 성능은 엔간해선 얘가 더 높아요. 그러니까 저는 얘로 한번 해볼게요. 얘도 베이스에 따라 가지고, 자, 마우스를 막 왔다 갔다 해보면은 DPS가 지금 얼마 빠지는지 보이죠? 우측에 total DPS 마이너스 23.5%, 두 번째 마이너스 20.3%, 세 번째 마이너스 19.2%, 네 번째 마이너스 21.4%. 얘가 제일 낫네요, 그죠? 얘로 하는 거예요. 만들어. 자, 기본 베이스가 됐죠. 여기서 어떤 옵을 붙여야 데미지가 올라가는지 체크해보는 거예요. 체크. 몇 개 안 되죠? Jewel은 더럽게 많았는데 다른 아이템은 몇 개 안 돼요. 자, 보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물리죠. 제 빌드는 물리 베이스이기 때문에 물리 클릭. 움직여봐요. 바뀌죠? 왔다 갔다 하니까 바뀌잖아요. 데미지 영향이 있다. 그런 거예요. 또, 자, 추가 물리 데미지 체크. 이 두 개만 해도 이미 제 거보다 좋아요. 그죠? 얼마나 좋다? total DPS 플러스 8.6%. 그쵸? 자, suffix 한번 볼까요? 어택 스피드 해봐요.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바뀌죠? DPS에 영향 있다, 없다? 있다. 무려 이 세 가지 했는데 벌써 21.5%예요. 자, 크릿 찬스 체크. 또 만땅 채워봐요. 바뀌죠? 바뀌죠. 하나 더. 자, 극대화 피해죠. 바뀌죠. 옵션 다 꽉꽉 채우니까 얼마다? 무려 제 무기보다 45%. 전체 total DPS 45%가 올라간다. 장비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자, 여기서 만약에 파이어 데미지 한번 붙여볼까요? 파이어 데미지. 자, 지금 45%죠. 체크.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파이어 데미지 아무리 움직여도 안 바뀌죠? 어떤 무기가 좋습니까? 질문하시는 분들 이렇게 하면 돼요. 어떤 무기가 좋은지는 저보다 POB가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의 캐릭터를 불러오셔가지고 만드셔가지고 해보면 돼요. 지금 한 거 제가 어렵네요, 지금? 하나하나 찍어보세요, 하나하나. 바뀌나 안 바뀌나. 많이 바뀌면은 이 옵션이 굉장히 좋은 옵션이겠죠, 많이 바뀌면. 근데 파이어 데미지 안 바뀌었죠. 콜드 안 바뀌죠. 라이트닝 안 바뀌죠. 카오스 안 바뀌죠. 이건 리치잖아요. 이런 거 당연히 데미지 상승 없죠.
자, elemental damage with attack skill 안 바뀌죠? POB한테 물어보시면 돼요. 모든 걸 알려줍니다. 어렵나요? 이거 어렵다는 분들 없을 거예요. 왜냐? 그냥 클릭해서 찍어보는 거잖아요. 어떤 지식을 기반으로 지금 제가 하는 행동이 아니잖아요. 그죠? 여기에 무슨 지식이 있어요? 쉽죠? 방어구 어때요? 방어구 craft, 뭐 뚜껑, 자, 헬멧 있죠? 자, 보시면 종류가 다양해요. 아머 베이스가 있고, 뭐 아머 애쉴, 아머 2배, 애쉴 2배, 2배 애쉴 많아요. 전 밀리니까 아머가 좋아요. 자, 만들었어요. 베이스 제일 위에 있는 게 좋다 그랬죠? 아래에 있는 게 쓰레기고, 가장 위에 있는 게 제일 좋겠지만 꼭 그런 것만도 아니에요. 위에서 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한 다 쓸모 있어요. 이 정도는. 보시면 아머 448, 두 번째 452, 415, 네 번째부터 뚝 떨어지죠. 다 괜찮다. 하나 만들어요. 자, 찍어봐요. Prefix. 공격력에 관련된 옵션이 있는지 봐요. 이거 있어요? 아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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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니에요. 이건 반사죠. 자, prefix에 아무것도 없어. 내 DPS를 끌어줄 옵션이 없어요. Suffix. 어큐 있죠. 어큐는 영향 미친다. 그 다음에 또 이건 글로벌 어큐인데 이거는 이 생 어큐보다는 덜해요. 나머지 공격력에 영향 미치는 거 단 한 개도 없다. 자, 근데 어큐 움직이니까 안 움직여요. 변화가 없어. 왜 그래요? 저는 이미 어큐가 높아가지고 히트 찬스가 100%예요. 만약에 어큐 낮춰볼까요? 자, 변했죠? 어때요? 어큐 낮추니까 바뀌죠? 방어구에 어떤 옵션이 좋아요? POB가 알려줘요. 저보다는 POB를 믿으세요. 아시겠죠? 이 작업이 고되게 힘든가요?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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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찍고 있다, 해본다. 자, 어려워요? 쉽죠? 세팅하려면 이 정도는 해야 돼요. 자, 모든 부위 마찬가지예요. 자, 하나만 더 해볼게요. 뭐 할까요? 아뮬. 자, 하나 만들어요. 자, 저는 dex와 int가 필요해요. 여기 있죠? 만들어요. Dex와 int 기본적으로 딸려있는 implicit 옵션이에요. 왔다 갔다 바뀌죠? 이 상태로 내 데미지를 올려줄 옵션이 뭐가 있는지 체크. Prefix 찍어요. 스펠 아니죠? 자, 물리고요. 어택이요. 그렇지, 이거다. 체크.
왔다 갔다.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왔다 갔다. 바뀌죠? 오케이, 하나 찾았어. 다음. 아까 우리 했죠? Fire, cold, lightning 이상 없는 거. 전혀 데미지 상승 없다. 아머 아니죠? 입에 아니죠? 자, 데미지를 찾아서 사냥해봐요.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럼 뭐가 있어요? 쓸만한 거. 피. 체크. 피. 좋아. 그래, 결심했어. 나는 목걸이에서 접두에다가 두 개만 챙기겠다. 결심했어요. 그죠? 자, 넘어갑시다. Suffix 체크. 자, 어떤 게 데미지를 올려줄지 보자. 자, fire, cold, lightning 하나도 안 먹었죠? 패스. 어큐 있네요. 반가워. 체크. 바뀌죠? 또 봐요. 쭉쭉쭉. 자, 시전 속도. 우리 마법사 아니에요. 패스. 자, 크리 찬스 있죠? 체크. 바뀌죠? 또 봐. 자, 보자. 반가워. 극대화 피해가 있네. 체크. 짝짝짝. 많이 바뀌죠? 많이 바뀌면 뭐라 그랬어요? 많이 바뀌면 중요한 옵션이다. 얘 최대치가 15% 됐죠? 제일 낮춰봐요. 7.8%. 영향이 매우 크다. 자, 얘 점검. 자, 극대 확률. 최대치였을 때 15. 낮추면 13. 영향이 크다, 작다? 작다. 얘는 있어도 된다? 필요 없다. 빼요. 왜 빼요? 옵션이, 좋은 옵션이 많이 달리면 비싸요. 우린 선택해야 돼요. 돈이 적으니까. 돈이 얼마 없으니까. 영향이 좀 미미한 건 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영향 큰 거 챙기는 거예요. 영향 큰 거. 아시겠죠? 자, 하나 버렸으니까 또 뭐 있나 봐요. 이거 아까 버린 놈이죠? 잘가. 나머지는 데미지에 영향 미치는 게 이제 없다. 그럼 데미지는 하나, 둘, 세 줄. 이거를 저한테 물어보신 게 아니고 누구한테 물어본다? POB한테 물어본다. 아시겠죠? 그럼 옵션 몇 개 챙겼어요? 4개 챙겼죠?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트레이드 사이트에서 직접 한번 검색해 볼게요. 어떻게 한다고요? 옵션 4개. 자, 물리 데미지죠? 이 옵션 중에 조금만 쳐도 이렇게 연관된 옵션이 막 떠요. 체크. 맞죠? 이름 확인. 똑같죠? 자, 수치가 중요해요. 수치가. 아무리 집어넣으면 뭐해. 수치가 중요하지. 자, 최대 얼마까지 붙어요? 최대치 했어. 얼마예요? 15에서 26. 두 개 더 해봐요. 15 플러스 26 얼마예요? 41. 자, 평균 구해야죠. 평균. 41에 2분의 1 나누기 2예요. 그러면 20.5죠? 목걸이의 이 옵션은 최대 20.5까지 붙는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 옵션이 최대치가 붙을 확률이 높아요, 낮아요? 낮죠? 여기다가 20.5 치면은 거의 안 나오겠죠? 나와도 비싸고. 그러면 타협하는 거예요. 얼마까지? 한 15까지. 평균 15 정도만 찾아줘. 됐어요. 다음 라이프 나왔죠?
한 50. 이 정도만 찾아줘. 다음. 자, 라이프 최대치가 89지만 비싸요. 그죠? 아이템은 가성비를 좀 따져야 돼요. 돈이 겁나게 많으면 상관없지만, 그죠? 적당히 적당히 검색해, 적당히 적당히 검색하셔야 돼요. 어큐. 영향이 좀 있죠? 자, 어큐 얼마까지? 480까지. 대충 보니까 봐봐요. 480과 481대 12.3% 확인되죠? 좀 낮춰요. 300까지 11.4%. 자, 1.4% 차이밖에 안 나요. 만땅이 필요 있다 없다? 없다. 낮춰요. 쭉쭉쭉 더 더 더 더. 자, 200 한 중반대, 그죠? 200 중후반. 이쯤이면 되겠다, 그죠? 한 270. 오케이. 270. 다음 극대 피해죠. 자, 38부터 8까지 있는데 얘는 옵션 수치 변동폭이 엄청 커요. 매우 중요하다. 38짜리 있으면 좋겠지만 없음 확률이 높으니까 얼마까지? 극대 피해는 한 30까지. 맥시멈이 38이니까 꽤나 챙기는 거예요, 그죠? 자, 이대로 먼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검색 한번 해봐요. 자, 카테고리 뭐예요? 아뮬 엔터. 자, 한번 검색해보고 안 나오면 어떻게 해요? 아까 뭐라고 했어요? 카운트. 안 나오면 카운트예요. 카운트에서 넷 중에 3개만 찾아달라고 하면 돼요. 일단 검색. 한 개 있네. 얼마? 10액짤. 응, 안 사. 비싸죠? 비싸요. 왜냐? 옵션 좋은 거니까 당연히 비싸요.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카운트. 이거 누르고 카운트 몇 개? 3개만 찾아줘. 3개 다 좋은 건데 하나 포기하기 아깝잖아. 자, 크래프팅 하면 되죠. 크래프팅. 어떻게? 토탈. 접두나 전미나 나 크래프팅 하나 하고 싶어. 자, 크래프팅 모드 필터에 가가지고 1. 여기다 1 하면은 위아래 빈자리 하나 있는 옵션 3개짜리 목걸이가 검색이 돼요. 서치. 자, 54개로 늘어났어요. 아, 많이 나오네요. 얼마다? 아까 4개짜리 얼마였어요? 아까 4개짜리 10액짜리였잖아. 가격이 어떻게 됐다? 바닥이 됐다. 옵션 3개만 챙기니까. 그죠? 10액에서 2카 됐잖아요. 그래서 크래프팅 내가 할 자리가 있나 보는 거예요. 자, 이거 좋네. 그죠? 서랍이 됐다 안 됐다? 안 됐다. 자, 접두에 근데 크래프팅 자리가 있네요. 그죠? 자, 접두에는 옵션 몇 개? 접두에는 두 줄밖에 없어. 그죠? 나머지는 뭐 딱히 쓰레기예요. 자, 이게 중요한데, 자, 이럴 때 어떻게 해요? 얘가 좋은데 크래프팅 할 수 있는데 멀티가 빠졌어. 자, 그럼 이제 알았죠? 아하, 얘는 고정적으로 챙겨야겠구나. 그죠? 자, 고정으로 챙기고 싶으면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필터 열어가지고 어떻게 해요? 하나 더 만들라고 했잖아요. And 이놈을 고정으로 챙겨요. 멀티 수치 얼마? 30.
자, 여기 넣었으니까 얘 어떻게 해요? 삭제. 됐죠? 여기 하나 한 줄 챙겼죠? 얘 껐어. 옵션 한 줄 챙겼으니까 카운트 셋 어떻게 해야 돼요? 바꿔야죠. 한 줄 뺐잖아요, 여기서. 3에서 2로 바꿔요. 됐죠? 그럼 우리는 옵션 이놈 고정해. 여기서 두 개만 챙긴다. 하나, 둘, 세 놈 중에 두 개만 챙기고 한 놈은 고정으로 찾아줘. 대신에 우리 하나 크래프팅 할 수 있게 크래프팅 하나만 딱 빈자리 줘. 그러면 매우 고맙겠어. 그죠? 그렇지. 좀 줄었죠? 45개. 봅시다. 얘는 한 줄, 두 줄, 세 줄. Cold resi. 얘는 쓸모없는 거지만 쓸만해. 그죠? 3카. 자, 얘 봐봐요. 한 줄, 두 줄, 세 줄에 fire resi 38. 쓸만하네요. 그죠? 길 옵션이 어큐 하나 빠졌잖아요. 그죠? 어큐 하나 빠진 건데 보세요. 어큐 빠졌죠. 어큐. 근데 왜 쓸만해? 자, 어큐 여기서 빼요. 자, 뺐어. 그죠? 자, 빼가지고 넣어. 어큐가 97이에요. 근데 어큐를 어디서 챙겨요? 어큐는 장갑. 자, 어큐 달려있죠? 100 됐어요. 어큐 장갑, 뚜껑. 장갑과 뚜껑과 아뮬과 반지. 어큐는 다 챙길 수 있어요. 그리고 어큐는 조금만 올리면은 얘가 100%가 되기 때문에 그 이상은 쓸모가 없어. 자, 그럼 어큐가 필수예요? 아니죠. 그쵸? 필수 아니죠? 왜냐면 다른 데서 다 땡길 수 있으니까. 해제. 됐어요. 자, 옵션이 좀 더 간결해졌다. 자, 그럼 둘 중에 둘 다 챙길 필요 없으니까 1만 해도 돼요. 1만. 자, 검색. 찾고 있죠. 매물 몇 개예요? 1000개. 매물 1000개. 더럽게 많죠? 이 중에서 옵션 비교해봐요. 자, corrup된 거 자꾸 뜨는데, corrup된 거 안 뜨게 할 수도 있어요. 자, show filter, no mirror, 복사된 거 말고, corrup된 거 싫어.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서치. 자, 825개. 쭉 봐요. 자, 이거 효과 있고요. 효과 있고요. 있고요. 자, 근데, 피가 13이야. 그러면 크래프팅 할 수 있어요? 못해요. 피가 13이니까. 자, 이러면 좀 더 디테일하게 검색을 바꿔줘요. 자, 우리는 지금 이게 둘 다 prefix죠? 둘 다 prefix이기 때문에 둘 중에 한 놈만 검색이 되게 하고 한 놈은 내가 크래프팅 하고 싶다. 자, 그러면은 토탈에 지우고 prefix에 한 자리만 줘. 이렇게 검색. 좀 더 줄어들었죠? 자, 볼까요?
어큐 검색 안 했는데 어큐도 있네요. 땡땡큐. 자, 멀티 있고 라이프 있고 검색한 대로 prefix 하나 비었죠. 자, prefix attack. 자, 물리 어택에 추가 데미지 주는 옵션이 비었으니까 그거 하면 돼요. 자, 아까 만든 거 열어봅시다. 자, 이게 비었죠. 이게 비고 이 상태야. Add crafting. 이 버튼은 크래프팅이에요. 찾아요. 어떤 거를? 물리 데미지 쭉 봐요. 자, 이거죠. 이거예요, 이거. Add. 자, 이 크래프팅의 물리 데미지는 아셔야 될 게 자연산보다 훨씬 데미지가 떨어져요. 그쵸? 그거 아시고 이렇게 해서 세이브하면 되는 거예요. 이런 아이템이 구할 수 있다. 근데 굳이 이렇게 검색하면은 내가 여기서 만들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어떻게 한다? 나왔죠? 이게 좋은가 안 좋은가? 복사, 붙여넣기, 크래프팅. 그럼 실제로 내가 아이템 구매한 것과 같은 효과죠? 실제 착용한 그 상태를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물리 데미지 됐죠? 한번 착용해봐요. 이렇게 보는 거예요. 어디 보자 하고 보는 거예요. 쉽죠? 자, 근데 만약에 난 크래프팅 이것보다는 크래프팅 됐고 그냥 필수 옵션 다 챙길래. 자, 이것도 챙기고 둘 다 챙기고 이것도 다 챙길래. 서치. 자, 필수 옵 3개가 검색이 될 거예요. 몇 개 떴다? 39개. 자, 국화짜리 봐요. 좋네. 막 스탯도 빵빵해. 좋네, 그죠? 좋잖아요. 좋아, 좋아. 왜 좋아요? 좋을 수밖에 없지. 내가 챙기고 싶은 거 3개 다 입력했으니까 좋을 수밖에 없지, 당연히. 이렇게 검색하는 거예요. 야, 이거 좋네. 봐봐요. 10카오스에 물댐 어택 있고, 자, 극대화 피해도 38% 꽉꽉 찼어요. 그죠? 저항이 무려 70% 넘어요. 야, 이거 끝내주네. 명품이다. 근데 얼마 동안 안 팔렸다? 10시간 동안 안 팔리고 있다. 왜 안 팔려요? 검색을 잘 못하니까 사람들이. 이런 명품이 있는데 검색을 못하니까 안 팔리는 거야. 다 좋아요. 그죠? 다 좋아. 제 빌드가 왜 싸다? 검색을 잘하니까. 검색을 잘하니까 제 빌드가 싼 거예요. 1액 미만으로 그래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이템 검색식을 아예 올려드리죠. 그냥 링크 해가지고. 자, 다른 아이템 똑같이 하면 돼요. 이 지금 교육을 받으시고 검색 못하는 분 없어야 돼요. POB와 트레이드 사이트 이 둘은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이 POB 없이는 트레이드 사이트가 아무 의미가 없어요. 아시겠죠? 자, 교육 여기까지 할게요.